방금 지나갔다. 방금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지나갔어. 뭔가 번쩍거렸어 지금. 미쳤다. 신라의 스지다. 와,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소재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75,000원, 우선 이 구간은 유지를 해주고는 있지만 85,000원을 돌파하는 시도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21선의 저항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반등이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은 75,000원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해주고는 있지만 여기 우선은 5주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세를 만들어야 그 다음 단계까지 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고 또다시 조정이 나온다면은 이 75,000원을 이탈을 했을 때에는 60,000원, 50,000원까지도 하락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우선 조정 이후에 반등이 한번 나왔지만 양봉의 흐름을 만들지를 못하고 있고, 이번 달에는 최대한 증시가 하락을 하더라도 75,000원 반드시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 다음 달에 5월선 부근까지 이 10만원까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우선 지금은 상승, 하락보다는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연봉상 흐름도 윗꼬리 상승 이후에 양봉으로 지켜줬고 그 다음에 75,000원 여기 조정이 나왔을 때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지만 힘을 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분위기를 전환하는 호재 이슈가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 되겠고, 지금 20만원 대비 낙폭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10만원까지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신풍제약 우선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이죠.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상승 시 85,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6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75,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85,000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신풍제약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신풍제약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